안녕하세요, 요미예요. 오늘 먹을 음식은 짠, 요 블랙타이거 새우인데요. 어, 엄청 큰 새우예요. 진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새우였는데 좀, 어, 구우니까 사이즈가 좀 휘었어요. 이렇게 슉. 진짜 엄청 크죠? 짠, 이거를 피면은 좀 커요. 이렇게 피면은 짠, 짠. 진짜 엄청 커요. 이게 제 손인데 얼굴이랑 비교해줄까요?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어, 기름이랑 소금이랑 해가지고 구운 거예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gasps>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거 냄새가 진짜. 와. 이 내장. 와, 새우 내장이 무슨 게 내장같이 생겼어. 헉, 진짜 맛있겠다. 무슨 진짜, 와, 이렇게 큰 새우 처음 봐요. 랍스타 같아. 맛은 근데 되게 쫄깃쫄깃한 새우라고 하는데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이게 구우면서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진짜 집어먹고 싶었는데 아, 참느라 힘들었어요. 그래서 먹어볼게요. 음, 대박. 진짜 맛있다. 음, 근데 그거구나. 먹을 때 여기 중간에 있는 이거 무슨 뭐 똥이라고 하나 내장이라고 하나 모르겠는데 여기 중간에 있는 거 빼고 먹어야 된대요. 이렇게 지금 뺐어요. 이건 초장인데 찍어 먹어볼게요. 음, 와, 대박. 미쳤다. 음, 맛있다. 이게 머리인데도 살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머리인데 이게 머리살. 무슨 새우 껍데기가 아니라 게 껍데기 같아, 두께가. 우와, 진짜 막 튀고 막 난리 나네. 다리도 뜯고. 가격은 이마트에서 다섯 마리에 칠만 원 정도로 샀고요. 그 외국 새우라서 생으로는 잘 안 파는 것 같아요. 요게, 요, 요게 제가 아까 말한 그, 그 뭐라, 뭐라지? 요거를 빼야 된대요. 여기, 여기 중간에 여기. 여기를 빼고 먹으라고. 원래 새우는 이, 여기 빼는 거래요. 와, 진짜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구운 거라 그런지 버터구이 맛 나도, 아, 버터구이 맛 같은 것도 나고 좀 그 새우 소금에 구운 것처럼 고소하고, 음.
와, 대박. 조금 비릴 줄 알았는데 비린맛 하나도 안 나고, 원래 좀 이렇게 크면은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오, 진짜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다. 질기지 않아요, 여러분. 엄청 쫄깃쫄깃하고 그냥 이렇게 게 맛도 좀 나는 것 같아요. 랍스터 맛? 요거, 요 부분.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이렇게 딱 벌리면 요렇게 나오는 거 있어요. 이게 아마 똥이라고 했던가 내장이라고 했던가 요렇게 이걸 뜯어내고 먹어야 돼요. 이거를 안 뜯어내면은 좀 비리고 좀 안 좋은 맛이 난대요. 이렇게 요렇게 뜯어내고 먹으면 돼요. 음. 다 먹었습니다.